안녕하세요. 알쓸투전입니다. 한국에서 굉장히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 트렌드가 크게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혼인율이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95년도에는 43만 건의 혼인이 있었는데 지금은 21만 건으로 반토막이 난 상태이죠. 그리고 두 번째 트렌드는 출산율이 감소하고 있다는 점 역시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인당 GDP는 꽤나 견고하게 유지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10년 전 추세부터 지금까지 본다면은 오히려 지속적인 성장을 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하기 때문에 소비력 자체는 그렇게 감소하고 있다, 아니면 경제가 진짜 박살이 나고 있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내린 결론은 양육비만큼이 어딘가로 흐르고 있구나, 아니면 흐르게 되겠구나 라는 게 제가 한국의 미래를 그려볼 때 드는 생각이에요. 보건복지부 자료에 의하면은 약 고등학교까지 졸업을 시키는데 들어가는 비용은 2억 3천만 원, 대학까지 졸업을 시킬 경우에는 3억 1천만 원 정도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비용만큼이 저축 또는 소비 또는 어떠한 소득구조의 변화로 나타나고 있다는 뜻으로 저는 좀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저축하고 투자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면은 투자에 대한 관심도가 MZ세대 사이에서 굉장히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거든요. 실질적으로 MZ세대들이 어떠한 앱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고 어떠한 서비스에서 가장 시간을 많이 보내고 있는지를 보면은 웬만하면 전부 다 재테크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관심도 증가는 확실한 뚜렷한 추세라고 저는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하지만 소비 쪽으로 가보자면은 아직 소비력을 갖추기 전이기 때문에 요거는 측정이 좀 애매하다고 생각을 하고, 이거는 예상이 되기 때문에 요거를 기반으로 저는 저희가 플레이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소비의 경우는 40대가 진짜로 돈을 가장 많이 벌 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40대가 되어 봐야지, 현재 MZ세대들이 40대에 도달해야지 실질적으로 소비가 늘어나는지 아니면은 저축 쪽에서 투자 쪽에서 늘어나는지를 살펴볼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소득구조의 변화도 조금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 덜 벌어도 의미 있는 일을 추구한다던가 아니면은 일하는 환경에서 조금 존중을 받는 환경, 아니면은 가치 있는 일을 한다, 약간 요런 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워라밸도 저는 비슷한 추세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소비 측면으로 저는 조금 더 리서치를 해보고, 그 다음에 양육비가 줄면은 요 돈이 어디로 늘어날 수 있을까의 관점으로 조금 접근을 해봤어요. 그래서 아이를 키우는 게 강아지를 키우는 쪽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러한 리서치를 할 때는 무조건 선진시장 먼저 간 케이스가 있다면 그쪽으로 리서치를 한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미국의 사례를 조금 가져왔습니다. 반려동물 시장이 미국의 경우는 훨씬 크고 굉장히 발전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죠. 현재 미국 가구의 70%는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다고 합니다.
총 시장 사이즈가 거의 100 billion 달러, 120조 원짜리 시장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큰 시장이 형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특히 밀레니얼 세대들이 굉장히 많이 키우고 있다고 합니다. 2030 세대 아니면 뭐 30에서 40대 초반까지가 굉장히 많이 키운다고 하고, 전체 반려동물 수의 32%가 밀레니얼 세대가 키우고 있다고 해요. 근데 Z세대가 저는 정말 많이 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하지만 Z세대들은 아직 많아봐야 20대이기 때문에 소득이 부족해서 못 키우는 걸로 생각이 들고, 이분들이 30대로 넘어가게 되면은 굉장히 많이 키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반려동물 키우는데 정확히 어디에다가 돈을 쓰고 있는지 살펴보니까 크게 의료 서비스와 사료에 돈을 굉장히 많이 지출을 하고 있다고 해요. 여기 펫 푸드가 이제 사료라고 보시면 되고 veterinary care가 이제 의료 서비스, 동물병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강아지를 키우는데 연 한 1,500달러 정도, 한 170만 원 정도가 들어간다고 보면 되고, 한 월 10만 원에서 한 15만 원 정도가 들어간다고 보면 될 것 같고, 고양이는 강아지 키우는 것보다 돈이 좀 덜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기점으로 한국을 조금 살펴볼 거예요. 한국의 반려동물 시장은 저는 상당히 가파르게 성장을 하고 있고, 만약에 투자 기회가 온다면은 저는 충분히 투자를 할 것 같아요. 하지만 한국의 시장 특성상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하고 다 성장을 한 다음에 주식시장에 상장을 하는 그러한 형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기회가 올지 안 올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가구의 27.2%가 현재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다고 할 정도로 침투율이 꽤나 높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거의 30%가 키우고 있다는 거니까. 그 다음에 비율상 2020년도 대비 2021년도에 3.5%가 증가했다고 해요. 이게 비율상 3.5%가 증가한 건지 실질적으로 성장률로 환산을 해서 생각을 해보면은 15%가 성장을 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의 반려동물 시장은 키우는 사람 수가 증가하는 것만으로 15% 성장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키우지 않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30%는 미래에 키우고 싶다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장성도 어느 정도 오케이고, 그 다음에 현재 30%가 키우고 있고 미래에 30%가 더 키울 거라면은 60%짜리 시장이라는 거잖아요. 아까 미국에서 70%를 키우고 있다고 하니까 얼추 시장 사이즈도 얼추 비슷하게 나올 가능성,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60%가 현실 가능한 숫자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한국 시장 중에서 사료 시장이 저는 상당히 흥미로웠거든요. 왜냐하면은 사료 하면은 굉장히 가성비를 따진다든가 아니면은 영양만 따진다든가 약간 요런 걸 따질 것 같았는데, 이 가성비가 순위가 지금 4위예요. 이게 가격에 대한 민감도가 굉장히 낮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가격이 아무리 비싸도 다른 조건이 충족을 하면 그냥 산다는, 가심비가 앞선다는 뜻으로 살펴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진한 파란색이 1순위고 하늘색이 1, 2, 3순위거든요. 근데 1순위 기준으로, 이 진한 파란색 기준으로 보면은 6순위라고 볼 수가 있어요. 즉 사람들이 진짜 가격 대비 품질을 안 따지는 시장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 위에는 잘 먹는지 안 잘 먹는지 아니면 영양 성분, 좋은 재료를 사용했는지가 더 중요하다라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 정보를 기반으로 저희는 요거를 유추할 수 있죠. 프리미엄이 낄 수 있는 시장이구나. 더 좋은 제품을 만들고 더 비싸게 팔아도 팔 수 있는 시장이구나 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근데 요거는 사실 저는 츄이라는 이커머스 기업, 미국의 반려동물 용품이라든지 사료를 파는 이커머스 기업을 리서치를 할 때 했던 얘기랑 맞아 떨어져 가지고 저는 굉장히 흥미로웠어요. 반려동물 보호자들이 더 비싸고 더 퀄리티가 높은 사료를 요구하고 있다고 CEO가 나와서 이야기를 한 거를 저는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진짠가 안 진짠가를 생각을 하면서 솔직히 여기에다가 저는 약간만 투자를 했었거든요. 근데 한국 시장에서도 이런 걸 보니까 미국 시장도 진짜 이럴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반려동물 시장에 투자를 하게 된다. 그러면 저는 키워드를 크게 세 가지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사료, 왜냐하면은 프리미엄이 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의료, 요거는 아까 지출 보면은 1순위, 2순위가 사료하고 의료였죠. 그 다음에 보험, 왜냐하면은 의료 비용은 제 생각에 점점 더 올라갈 수밖에 없고 인간의 의료 비용도 잘 살펴보시면은 지속적으로 성장을 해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반려동물이 진짜로 가족이라는 인식이 점점 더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의료에 대한 비용을 더 많이 지출할 것이고 이에 따라 가지고 보험 시장도 같이 성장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료 비즈니스로 저는 좀 접근을 해보니까 사실 앞에서 말씀드린 츄이가 저는 좀 눈에 밟히더라고요. 사료 시장은 상당히 파편화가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은 제가 앞에서 얘기한 프리미엄이 낄 수 있겠구나를 알고 있으면은 기존에 막 10년 전에 이미 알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대형 소비재 기업들이 이러한 사료들을 다 좀 사료 시장을 좀 잡고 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치약으로 유명한 콜게이트라든지 아니면 하겐다즈 들고 있는 제너럴 밀스라든지 얘네들이 전부 다 이러한 사료 비즈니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쪽은 뭐 판매 사료 측은 파편화가 되어 있고 소비자는 이렇게 파편화가 되어 있으니까 얘네들이 직접 유통을 하진 않을 거고 어떤 채널을 통해 가지고 유통을 할 것이기 때문에 요게 커진다면은 요것도 커지고 요것도 커지면은 어디가 투자하기 좋을까를 봤을 때 유통 채널 쪽이 더 낫지 않을까라는 결론이 저는 나왔고, 그래서 유통 채널 쪽으로 접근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츄이의 경우는 특이하게 AutoShip이라는 서비스를 좀 밀고 있어요. 정기 배송 서비스고 사료와 영양제를 매주 그냥 자동으로 보내주는 서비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아마존도 여기를 좀 플레이를 하고 있어가지고 사료 시장에 이커머스 쪽은 아마존을 항상 조심해야겠죠. 아직 적자를 보고 있는 기업이긴 합니다. 하지만 2019년도에 3.53 billion 달러를 벌었는데 코로나 버프 좀 받고 지속적인 성장을 해가지고 2021년도에는 7.15 billion 달러, 거의 한 2배 올랐죠. 3년 동안. 그래서 2배 성장한 모습을 보였다. 물론 주가도 그 이상 올랐다가 굉장히 크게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료 서비스로 넘어와서 생각을 해보면은 저는 조에티스를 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재 반려동물 의료 섹터에서 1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반려동물 헬스케어라고 봐도 되는데 헬스케어 섹터에서 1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의약품들을 만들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백신이라든지 구충제라든지 아니면은 질병 진단 키트라든지 이런 것들을 판매를 하고 있고, 그냥 말 그대로 반려동물용 제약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판매처는 동물병원에 유통을 하는 회사인데 결론적으로 동물병원에서 이러한 의약품들을 사용을 하고 있는 거죠. 그다음에 원래 이 조에티스라는 회사는 화이자에 포함이 되어 있는 회사였는데 화이자에서 분사가 되어가지고 현재 뭐 독립되어가지고 운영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미국에서 발생하는 매출의 64%가 고양이하고 강아지에서 발생을 하고 있고, 뭐 cattle 소에서도 좀 발생하고, 뭐 여러 군데 뭐 말에서도 한 4% 발생하고 여러 동물을 다 관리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특이하게도 인터내셔널 매출, 국제 매출이 한 50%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국제적으로 성장에도 굉장히 잘 빨대를 꼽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매출이 굉장히 꾸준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2015년도에 살짝 역성장한 거를 제외하면은 굉장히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어서 뭔가 꾸준하게 성장을 하고 있는 반려동물 관련 기업에 투자를 하고 싶다 하면은 조에티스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보험 서비스로 넘어가서 살펴봐야겠죠. 저는 트루페니온 이 친구가 좀 눈에 밟혔고 반려동물 의료보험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뭔가 구독 모델을 운영을 하는 것처럼 뭔가 의료보험이 아니라 우리는 구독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이런 느낌에 더 가깝게 포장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뭐 요거는 다 필요 없고 저는 요 숫자만 보면은 될 거라고 생각해요. 2010년도부터 지속적으로 운영을 해왔는데 고객 유지율이 98.5%라고 합니다. 즉 이거는 그냥 가입하면은 키우지 못하게 될 때까지 그냥 계속 가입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기존 고객은 계속 유지가 되면서 가고 신규 고객이 계속 추가가 되면서 뭔가 안정적인 성장을 하고 있는 형태다를 이 숫자로부터 유추를 할 수 있고, 실질적으로 굉장히 꾸준한 성장을 하고 있어요. 보시면은 거의 매 분기, 이게 분기 차트거든요. 그냥 매 분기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요 진한 파란색이 기존에 존재하던 동물에서 발생하는 매출이고 이거는 신규 매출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존의 거를 지키면서 신규가 계속 추가가 되는 형태로 매출이 증가하는데 요게 진짜 그냥 거의 완벽한 비즈니스의 형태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주가가 조금 비싸기는 한데 분할적으로 접근을 하면은 저는 not bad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한국 시장으로 다시 돌아와가지고 예상과 같이 저희 소비가 커진다고 하면은 투자 기회가 온다면은 저희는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될까의 관점으로 좀 접근을 해봤어요. 요거는 폴린 article을 보다가 나왔고, 그래서 저는 보다가 요 얘기가 있더라고요. 강아지 집하고 가구를 합쳐놓은 영역을 생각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이 가구라는 제품 자체가 가격 민감도가 상당히 낮은 제품이거든요. 왜냐하면은 가구를 한번 사면은 꽤 오래 쓰는 것도 있고 실용적이기도 해야 되고 뭔가 미적으로 예뻐야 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조금 비싸도 사람들이 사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실질적으로 소파 같은 거 가격 보면은 굉장히 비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매를 하는 편이고, 그래서 뭐 요렇게 뻥튀기가 되어 있는 시장에 이케아가 저가로 진입을 해가지고 뭐 혁신을 일으켰다 이렇게도 볼 수 있고, 나중에 이케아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되면은 그때 가서 얘기를 해볼게요. 어쨌든 프리미엄을 낄 수 있는 시장이다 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보니까 하울팟이라는 얘기가 폴린 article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창업 후 매년 100%씩 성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하울팟이 얘기를 하는 게 강아지 집도 편하고 예뻐야 된다. 하지만 가격은 좀 사악하죠. 이런 게 강아지 집 하나가 27만 원. 비싸죠. 그래서 이러한 형태로 프리미엄 시장이 열릴 수 있다. 프리미엄 시장은 투자를 할 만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조금 부동산 공간에 대한 얘기로 넘어가 보면은 펫세권이라는 단어가 등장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맨 처음에 봤을 때는 요거는 뭐 그냥 지나갈 수 있는 그냥 신기한 단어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앞에서 저희가 B의 관점, 양육비가 넘어온다는 관점으로 접근을 했잖아요. 그럼 맨 처음에 양육을 저희가 생각을 하면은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게 학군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죠. 근데 만약에 학군이 펫세권으로 넘어온 거라면은 요거 왠지 유지가 될 만한 트렌드다. 그러니까 선호 거주지가 반려동물을 함께 하기 좋은 환경을 기준으로 변할 수 있겠구나라는 약간의 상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다음에 더불어 직업도 반려동물을 기점으로 좀 바뀌고 있다는 얘기가 슬슬 들리고 있거든요. 돈을 조금 덜 받더라도 강아지를 일하러 갈 때 데려갈 수 있는 회사가 더 선호가 된다라든지 요거를 들어봤었는데 요것도 사실 그냥 지나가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양육비가 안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가정을 꾸릴 때 들어가는 비용이 안 들어간다면은 그렇게 저희가 전투적으로 돈을 벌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또 문득 들긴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역시나 동물병원, 의료 쪽도 건드리는 부분이 있겠죠. 원격 의료 아니면은 여기에다가 소셜 기능까지 추가를 한 서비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펫닥이라는 앱이 존재하고 동물병원과 소비자를 온라인으로 연결을 시켜주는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는 요것만 딱 알고 뭐 사진 좀 찾아보려고 하니까 펫 모임 같은 것도 묶어주고 지도 기반 SNS 커뮤니티도 만들어주고 펫스타그램 이런 것들도 있어서 커뮤니티 기능도 있다. 요 커뮤니티 기능은 이거 10대 20대 콘텐츠에서 커뮤니티 기능은 어디든 끼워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희소 가치가 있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으며, 뭐 얘네들은 커뮤니티 기능이 있으면 분명히 좋은 부분이 있겠죠. 언더독으로서. 그래서 오늘은 반려동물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았는데 재밌게 시청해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재미나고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